안녕하세요. 제과제빵 자격증의 모든 정보가 있는 베이커리넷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코머핀 배점에서 항목별 체크 리스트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초코머핀 요구사항과 배합표입니다. 요구사항 1. 배합표에 각 재료를 계량하여 재료별로 진열하시오. 11분. 2. 반죽은 크림법으로 제조하시오. 3. 반죽 온도는 24도를 표준으로 하시오. 4. 초코칩은 제품의 내부에 골고루 분포되게 하시오. 5. 반죽 분할은 주어진 팬에 알맞은 양으로 패닝하시오. 6. 반죽은 전량을 사용하여 성형하시오. 여기서 성형은 패닝을 의미합니다. 즉 지급된 팬에 반죽을 다 짜 넣으면 됩니다. 초코머핀 오른쪽 배점을 보시면 공정A 27점, 공정B 28점, 제품평가 45점으로 합 100점입니다.
내용 중 배점, 제품평가 점수는 공개된 점수이며 항목별 체크리스트와 점수는 제작자의 개인 생각으로 실제 점수표와 다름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재료 계량. 1. 계량시간. 제한시간을 지켰는지 확인한다. 2점. 배합의 재료는 박력분 포함 11가지이며 재료 한 가지당 1분의 계량시간이 주어지므로 11분 안에 계량하도록 합니다. 달걀은 사진처럼 깨놓지 말고 감독위원이 지정한 개수를 용기에 담아 놓으면 됩니다. 2. 정확도. 각 재료의 정확성 능력을 확인한다. 2점. 전 수험생을 대상으로 동시에 재료를 저울에 올려 확인합니다. 용기에 계량한 재료 또는 종이에 계량한 재료를 두세 가지를 확인합니다. 3. 재료 손실. 작업대, 재료대 등에 재료를 흘렸는지 확인한다. 1점. 젖은 행주를 준비하여 작업대 위에 재료를 흘렸을 경우 감독위원이 보기 전에 젖은 행주로 닦고 다음 재료를 계량하도록 합니다. 또한 작업대 근처 바닥도 재료가 흘렸는지 확인합니다.
두 번째, 반죽. 1. 혼합 순서. 각 재료의 혼합 순서에 대해 평가한다. 4점. 크림법 혼합 순서 3단 믹서기 기준입니다. 1. 박력분, 베이킹파우더, 베이킹소다, 탈지분유 체질하기. 2. 겨울철 버터 45도 물에 올려 3분의 1 정도 중탕하기. 시험장 온도가 25도 정도면 그냥 크림화를 합니다. 3. 코코아 파우더 물에 넣고 거품기로 풀기. 4. 중탕한 버터 믹싱볼에 넣고 3단 3분 돌리기. 5. 설탕 소금 넣고 3단 3분 정도 돌리기. 6. 달걀 3회 나누어 넣고 3단위로 회마다 3분씩 돌리기. 7. 설탕을 다 녹이고 단단한 크림 상태의 반죽을 만들기 위해 2단 4분 돌리기. 8. 채친가루 넣고 섞기. 9. 물에 코코아 파우더 섞은 거 넣고 섞기. 10. 초코칩 전부 넣고 섞기 순으로 합니다. 1. 박력분, 베이킹파우더, 베이킹소다, 탈지분유, 체질하기에서 4가지 재료를 거품기로 2, 3회 고르게 섞은 후 체질합니다. 4가지 재료가 고르게 섞여야 제품의 부피가 같게 됩니다. 2. 겨울철 버터 45도 물에 올려 3분의 1 정도 중탕하기 위해서 겨울철 버터가 단단한 상태라면 45도 중탕물 위에서 3분의 1 정도만 녹입니다. 단단한 버터를 완전히 녹이게 되면 버터 온도가 24도 이상이 됩니다. 버터 녹인 것이 45도 이상이 되면 버터 구조가 파괴되어 분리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요구 온도가 24도이므로 시험장 온도가 25도 정도 되면은 버터를 중탕물 위에서 녹이지 않아도 됩니다. 3. 코코아 파우더 물에 넣고 거품기로 풀기 위해서 물은 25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면 됩니다. 코코아 파우더는 박력분보다 물을 더 빨리 흡수하기 때문에 박력분과 같이 넣게 되면 비중이 무거운 반죽이 되며 완제품의 부피가 작게 됩니다. 4. 중탕한 버터 믹싱볼에 넣고 3단 3분 돌리기에서 시간보다는 버터가 공기를 함유하여 노란색이 더 하얗게 되고 버터 덩어리가 안 보일 때까지 돌립니다.
5. 설탕 소금 넣고 3단 3분 정도 돌리기 해서 시간보다는 버터와 설탕, 소금이 고르게 섞이고 설탕, 소금 일부가 녹을 정도로 돌리면 됩니다. 6. 달걀 3회 나누어 넣고 3단위로 회마다 3분씩 돌리기 해서 달걀을 한꺼번에 많이 넣거나 너무 빨리 넣으면 분리 현상이 생기게 되므로 달걀은 조금씩 천천히 넣도록 합니다. 이때 달걀 온도는 25도 정도여야 합니다. 7. 설탕을 다 녹이고 단단한 크림 상태의 반죽을 만들기 위해 2단 4분 돌리기에서 단단한 크림 상태란 초코칩이 굽기 중 가라앉지 않을 정도의 대기를 말합니다. 설탕이 다 녹지 않으면 크림화가 덜 되어, 즉 공기가 많이 포함되지 못하기 때문에 단단한 제품이 됩니다. 3단위로만 믹싱 시 거품 형성은 많이 되지만은 단단한 반죽이 되지는 못합니다. 단단한 크림 상태의 반죽은 팬닝 시 거품이 빨리 죽지 않습니다. 8. 채친가루 넣고 섞기에서 나무주걱을 사용하며 반죽을 치대지 않고 믹싱볼을 돌리며 자르듯이 섞기를 하며 가루재료가 안 보일 때까지 섞기를 합니다. 9. 물에 코코아 파우더 섞은 것 넣고 섞기해서 코코아 파우더가 가루재료 섞은 반죽과 고르게 섞이도록 섞기를 합니다. 10. 초코칩 전부 넣고 섞기해서 초코칩은 전부 반죽에 넣어 섞습니다. 만일 초코칩 절반을 반죽 위에 올리는 방법으로 할 경우에는 반드시 감독위원에게 물어본 후 토핑합니다. 2. 반죽 상태. 반죽 상태가 적절한지 평가한다. 5점. 반죽 상태는 크림맛이 분리가 되지 않아야 하고 약간 묵직한 느낌의 반죽 상태여야 합니다. 3. 반죽 온도, 반죽 완성 온도가 적절한지 평가한다. 4점. 반죽 온도는 24도가 나와야 하며 반죽에 온도계를 꽂아놓고 손을 들어 감독위원에게 온도 검사를 받도록 합니다. 이때 작업대, 믹싱볼 가장자리, 나무주걱, 알돌주걱 손잡이 등을 깨끗하게 정리하도록 합니다. 세 번째, 팬닝. 1. 팬 준비. 제품에 알맞은 팬을 준비하는지 평가한다. 4점. 팬 한 장과 속지는 시험장에서 준비해주며 속지를 몰드에 한 장씩 넣도록 합니다. 속지가 두 장 이상 겹치게 되면 굽기 중 온도 전달률이 달라 부피가 다르게 되므로 유의합니다.
2. 팬 넣기. 팬의 부피에 적합한 양을 넣는지 평가한다. 5점. 짤주머니에 반죽을 담아 24개에 60% 짠 후 높이를 보아가며 남은 반죽으로 더 짜기를 하여 높이를 맞춥니다. 네 번째, 굽기. 1. 굽기 관리. 제품의 특성에 맞는 오븐 온도, 시간 조절 능력을 평가한다. 3점. 여기서는 오븐 온도, 굽기 시간을 제시하지 않으므로 본인이 배운 온도와 굽기 시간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베이킹파우더, 베이킹소다가 반죽에 들어있으므로 밑불 온도가 너무 높으면 반죽 부피가 정상보다 높게 되므로 밑불 온도를 잘 맞추도록 합니다. 2. 굽기 상태. 제품에 알맞은 색이 고르게 나며 잘 익도록 관리하는 능력을 평가한다. 7점. 요지로 익었나 확인 시에 초코칩이 녹아있어 묻어나오게 되는데 이것을 안 익었다고 생각하여 더 굽기를 하면 제품의 수분이 과도하게 배출되어 제품이 단단하게 됩니다. 3. 팬 빼기. 팬에서 제품을 찌그러짐 없이 빼내는 능력을 평가한다. 3점. 제품이 부서지지 않게 조심하며 앙금주걱을 이용하여 틀에서 빼냅니다. 4. 숙련도. 재료 계량부터 제품 제출 시까지의 시간 및 숙련도를 평가한다. 6점. 각 공정에 있어 정리정돈을 하며 속도감 있게 작업을 하도록 합니다.
정리정돈, 개인 위생 설명은 01 과일 케이크 동영상에 있어 생략합니다. 01 과일 케이크 동영상 링크는 설명란에 있습니다.
일곱 번째, 제품평가. 부피. 틀 위로 부푼 비율이 알맞고 균일하며 반죽이 주저앉거나 넘치지 않았는가. 9점. 반죽 온도가 낮거나 밑불 온도가 낮으면 사진처럼 제품의 부피가 작게 됩니다. 균형감, 모양이 찌그러지지 않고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대칭을 이루었는가. 9점. 짜기 시 반죽량에 따라서 사진처럼 서로 다른 모양과 부피를 가지게 됩니다.
껍질 두껍지 않고 부드러우며 터짐이 있는가? 9점. 파운드 케이크 반죽을 변형하여 만드는 과일 케이크, 마데라 컵 케이크, 초코머핀은 사진처럼 껍질 부위가 터짐이 있어야 합니다. 내상, 기공과 조직의 크기가 고르며 섞이지 않은 재료 덩어리가 없고 초코칩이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가? 9점. 사진처럼 초코칩이 밑에 가라앉아 있거나 뭉쳐 있으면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없습니다. 초코칩을 반죽에 넣을 때는 한꺼번에 붓지 말고 반죽 위에 넓게 고르게 얇게 분포되도록 뿌린 후에 섞기를 하도록 합니다. 맛과 향, 코코아 파우더 향이 초코칩과 조화를 잘 이루며 끈적거림, 탄냄새 및 생재료 맛이 없는가? 9점. 가루재료 섞은 반죽과 물에 풀은 코코아 파우더가 비중이 달라 잘 섞이지 않으므로 제품 속에 가루재료 섞은 반죽이 보이지 않도록 잘 섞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초코머핀 배점에서 항목별 체크 리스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추가 정보 업데이트 시 추가 정보를 계속 받고 싶으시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을 눌러 활성화 시켜주세요.